그러니까 이제 이 할아버지는 <clears throat> 다 잃어버렸죠. 아들 하나 있었는데 결혼하고 월남전에 가서 죽었습니다. 그러고 나니까 훈장 하나만 안고 또 며느리는 아기를 놔두고 도망갔어요. 근데 그 엄마가 이제 자기 부인은 또 속상해서 죽고 또 자기 손녀 하나 데리고 살았는데 걔가 병 걸려 죽었습니다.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근데 사실 인생이 다 그런 겁니다. 이제 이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보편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경우에 어떻게 살고 있냐면은 가상현실을 만들어야 돼요. 뭐 다 비슷하게 얘기했습니다만은 자기가 실제는 아니지만은 이런 사막 같고 허무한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상현실을 만들어서 실제 내가 땅을 딛고 걷는 것은 내 발이지만 내 의식은 그 현실 속에 들어가 사는 겁니다. 요즘 가상현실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갖고 뭐 인터넷이라든지 뭐 이런 데 들어가고 게임 속에 들어가고 해가지고 거기에서 빠져 있는 이유가 현실이 각박하고 외롭고 고독할수록, 아까 우리 조 목사님도 뭐 친구 만났는데 외롭다 그러는데 현실을 그걸 다 느끼고 있는 거예요. 그런 사람일수록 철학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내가 막 철학자의 친구가 된 것처럼 생각하고 사는 거죠. 우리 조 목사님 확 깨버렸는데 깨는 건 별로 안 좋은 거예요, 사실은. 격려하고 그 속에 들어가 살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. 그러면 자기가 마치 현실은 뭐 아무것도 아닌 삶을 살고 있지만은 책을 읽는 동안에는 내가 캄트의 친구가 되고 하이데거의 마치 뭐 수강생이 된 것처럼 그 속에 들어가 행복을 느끼고 사는 거죠. 그런 걸 만들어야 사는 거예요. 근데 이 할아버지는 그걸 이제 성공하고 있죠. 그러니까 지금 주인공은 그걸 성공하지 못하는 데서 이제 앞으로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예요. <clears throat> 예를 들면 우리도 그런 게 있지만 옛날 핍박의 시대에 도저히 살 수가 없어. 기독교인들은 천국이라고 하는 것을 현실이 지금 오지는 않았지만은 그걸 가상현실을 만들어줍니다. 그런데 현실은 각박하고 그냥 힘들지만은 또 가난한 사람, 우리 미래에는 이런 세상 갖고 있고 이미 그런 천국은 우리에게 와 있는 것이다. 그래서 자기 마음과 의식은 천국에 살고 있는 거예요. 그런 가상현실 속에 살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모두가 똑같아요. 우리 세상 사람들에게 꿈을 가져라. 꿈은 현실이 아니지만은 미래에 실현될 걸 머릿속에 그리면서 그 속에 살아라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세상은 지금도 여태까지 그렇게 이어져 왔고 지금도 살고 미래도 그렇게 산다는 것이죠. 현실만 바라보고는 죽어요. 현실이라고 하는 건 최악의 경우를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지만은 그것과 좀 차이는 있더라도 현실이라는 건 허무한 것입니다. 허무한 거예요.
노인들이 되면은요, 이 사람뿐 아니라 다 자식들 바쁘고 손주들 학교 다니고 얼굴 보기도 어려워요. 시골 같은 데 살다 보면 명절 때나 얼굴 한번 볼까 말까요? 전화하고 그러면 바쁘냐? 엄마 바빠. 나중에 전화해. 이런 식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. 종류는 다르지만 가상현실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. 그게 인생이라는 겁니다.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. 아마 서영은이라는 사람 자신도 노인네 만나가지고 허무하죠. 자식도 없고 뭐 손주도 없고 남편하고 시체와 똑같은 사람을 놓고 아마 가상현실을 만들어 놓고 살았을 거예요. 근데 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인생 모두가 다 그렇다는 걸 얘기해 주고 보편성을 갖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한번 보면서 나는 진짜 현실과 관계없는, 나는 뭐 현실을 바라보면 정말 참담하지만 어떤 가상현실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살고 있는가. 제가 아까 뭐 90% 의식을 얘기했습니다. 저는 90%가 어떤 철학적 사유라고 하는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. 거기서 살아요. 그리고 문을 나오듯이 잠깐 동안 세상에 나와서 목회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가족도 챙기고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. 저에게도 가상현실이 있어요. 목사님들은 다 나름대로 가상현실이 있을 거예요. 없는 사람 없어. 그거 없으면 못 살아요. 그래서 이러한 현실, 실제의 삶을 아주 정확하게 이해하고 표현해주고 있다. 아주 좋은 소설입니다. 박수! 여기까지 하죠.